안녕하세요, 유창길 원장입니다. 오늘은 저하고 치료하고 계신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 좋은 변화가 나타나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이 이제 류마티스 내과 다녀오셔서 항 CCP항체 검사를 하셨는데, 그동안 항 CCP항체 검사가 이제 병원에 따라서 뭐 300이나 400 또는 500, 이 측정 범위가 있어가지고 이 300 이상인 경우는 이제 측정이 안 되거나, 400 이상인 경우는 400 이상 나왔을 땐 측정이 안 되거나, 500 이상일 경우는 또 측정이 안 되는, 이 측정 범위를 넘어서서 오버되어 있는 경우는 이 항 CCP 항체가 측정이 안 되죠. 너무 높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도 측정이 계속 안 되다가, 그러니까 이 측정 범위를 계속 위로 넘어가 있는 상태였던 거죠. 높이 나오다 보니까 처음으로 측정 범위 아래로 내려와서 226으로 내려왔다는 것입니다. 항 CCP 항체가 측정 범위 이상으로만 늘 높게 나오다가 처음으로 측정 범위, 검사 범위, 항목 검사 이내로 들어오니까 이제 숫자가 드디어 226이라는 숫자가 찍힌 거예요. 처음으로 내려온 거죠. 그동안 엄청 높았었기 때문에 측정이 되지 않다가 처음으로 측정 범위 내로 진입했다. 측정 범위 위에서 항상 머물고 있다가 처음으로 측정 범위 내로 숫자가 찍혔다. 2년 만에 이만큼 그러니까 이게 금방 내려온 게 아니고 그 측정 범위 내에서 계속 900, 800, 700, 600, 500, 400, 300, 200대 이렇게 내려오신 거죠. 그 측정 범위 위에서는 몇인지를 모르고 있었지만은 2년 동안 계속 꾸준히 내려오고 있었다는 것을 추정해서 알 수가 있죠. 이번에 2년 만에 226으로 처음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골다공증 사진도 작년과 같고 손가락 발가락도 엑스레이 찍었는데 작년과 같다. 작년 엑스레이하고 올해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손가락 발가락 류마티스 관절염 상태가 똑같다는 거예요. 진행이 되지 않았다는 거죠. 왜? 항 CCP 항체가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류마티스 관절염의 활성도가 좋아지고 있었기 때문에 골다공증을 비롯해서 류마티스 관절염의 관절 부위도 엑스레이상으로 더 진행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요, 시간이 갈수록 점점 나빠지고 진행되고 변형되는 장애를 남기는, 앞으로 시간이 흘러가면서 점점 나빠지는 질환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갔는데도 작년에 비해서 올해가 작년과 똑같은 상태다. 그러면 그 류마티스 관절염은 굉장히 관리가 잘 된 거고 좋아질 수 있는 상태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작년 사진보다 올해 사진이 나빠지는 게 원래 정상이에요. 왜? 진행되고 나빠지고 변형되는 질환이니까. 이분은 작년 사진과 올해 사진이 똑같다. 왜? CCP 항체가 그동안 내려오면서 류마티스 관절염 활성도가 내려오면서 질병이 상태가 호전되고 있었기 때문이다.
이분은 앞으로도 항CCP항체가 점점 내려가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죠. 그동안 쭉 내려오셨기 때문에 앞으로도 또 좋은 소식 나온 대로 공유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